안녕하십니까. 종합 실담학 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한만몽장 사체합벽 대장전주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일체제천 구일체주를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상자에 일 권의 육십사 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정신수 대장경에 보면 이제 똑같은 주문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티 십일 보적부와 열반부에 있다는 소리고요. 어, 또 이렇게 이 번호가 삼백십 번입니다. 그래서 대보적경의 번호가 삼백십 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대보적경 안에가 일체제천 구일체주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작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호티, 아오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알파벳 표기로 호티, 아오티가 되어 있고요. 이 대장경에 나와 있는 한자의 표기는 이렇게 활지, 아활지로 되어 있는데 작품은 이렇게 화지로, 아화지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비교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원래 이제 사차벽 대장전주에는 따로 이렇게 데바나가리라든지 알파벳 표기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알파벳 표기와 알파벳 표기는 이제 이 신편 대장전주를 이용을 해서 거기에 나와 있는 알파벳 표기를 이용을 해서 또 이 알파벳 표기를 보고 이렇게 또 데바나가리 문자로 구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여기 있는 이 표기를 보고 또 실담자를 구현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의 하를 써주시면서 단음의 에와 장음의 아를 써주시면은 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T자 밑에 점이 들어가는 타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기본의 타를 써주시고 단음의 이를 왼쪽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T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기본의 아입니다. 자, 기본의 아를 써주시고 예, 또, 어, 호티가 반복입니다. 그래서 하를 써주시면서 단음의 에와 장음의 아를 써주시면은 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호티, 아오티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이렇게 이제 이 실삽들 한번 써봐서 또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첫 번째 글자 만주 문자로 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자로 표기, 이 또 몽골 문자로 호가 되겠습니다. 몽골 문자 중에서 이제 알리갈리 기법의 글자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이 티벳 문자로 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티벳 문자를 잘 보면 이제 아래쪽에 이게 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날개를 펼친 모양이 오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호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이 T자 밑에 점에 들어가는 타가 됩니다. 그래서 T가, T가 되는 글자죠. 그래서 자, 이렇게 이 만주 문자, 한자, 몽고 문자, 이 티벳 문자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의 이제 짧은 이 구절이 끝났으니까 이렇게 끝나는 표기를 이렇게 독특하게 표기를 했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어, 이렇게 이 T자 밑에 점이 들어가는 타가 티벳 문자에서는 이제 이렇게 아래쪽에 써집니다. 그리고 단음의 이가 위쪽에서 이렇게 써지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글자가 조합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몽고 문자나 이 만주 문자에서는 위쪽에가 이 T자에 점이 들어가는 그 음가에 해당되는 글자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이가 결합이 되는 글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이제 기본의 아입니다. 만주 문자, 한자, 몽골 문자, 이 티벳 문자가 되겠습니다. 비교해서 잘 봐주시고요. 또 반복해서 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만주 문자, 한자, 몽골 문자, 이 티벳 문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T를 다시 또 반, 반복을 해서 이렇게 반복이 되는 글자가 되겠고요. 어, 또 짧은 구절이 끝나니 이렇게 끝나는 표기를 이렇게 독특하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이 사체합벽 대장전주를 만든 학자들의 이 학식의 뛰어남을 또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개의 문자에 정통하신 분들이 작품을 만들었겠죠. 그래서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아호 다가메가 되겠습니다. 아호 다가메. 한자로는 이 아활 타가미가 되겠습니다. 대장경에 나와 있는 한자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작품에 있는 한자랑도 이렇게 비교해서 봐주십시오.
자, 여기 있는 이 알파벳과 또 데바나가리 표기 또 맞춰서 또 실담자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기본의 아가 되겠습니다. 자, 또 호입니다. 하를 써주시면서 이렇게 단음의 에와 장음의 아를 내주시면은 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D자 밑에 점이 있는 다입니다. 자, 이렇게 써주시면은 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가가 기본의 가입니다. 기본의 가를 써주시고요. 어, 이 그 다음에 매입니다. 그래서 마를 써주시면서 기본의 마를 써주시면서 단음 A를 살짝 써주시면은 매가 되겠습니다. 아호 다가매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이렇게 이제 이 만주 문자로 아가 되겠습니다. 한자로 아, 몽골 문자, 티베 문자로 잘 봐주시고요. 아까 봤던 또 이 호의 글자입니다. 만주 문자와 한자와 몽골 문자, 티베 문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T자 밑에 점이 들어가 있는 다의 글자입니다. 이렇게 만주 문자, 또 한자는 사로 발음되는 게 특징이고, 여기서는 이 몽골 문자와 이 티베 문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위쪽에가 이 표시가 이 음가가 D자 밑에 점이 들어가는 다 D의 이 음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래쪽에 이 표기가 이제 아의 표기가 되겠습니다. 몽골 문자와 만주 문자의 그런 결합법을 좀 잘 봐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이 가입니다. 가가 몽골 문자로 이렇게, 한자로는 갈, 또 이 몽골 문자로 이렇게 써집니다. 그리고 티베 문자로 글자가 이렇게 써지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위쪽에 있는 음가가 지에 해당되는 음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가 이렇게 아, 아의 음가입니다. 그래서 글자가 결합이 돼서 가의 글자가 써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메이의 글자인데 여기서는 이제 묵으로 되어 있고요. 위에 대장경에서는 이제 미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만주 문자와 한자와 몽골 문자, 이 티베 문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티베 문자에서는 아래쪽이 M자에 해당되는 음가를 가지고 있고 위쪽에가 이렇게 A의 음가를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글자가 결합이 됩니다. 이 만주 문자, 몽골 문자는 위쪽입니다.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는 이 모양 형상을 잘 기억해 주십시오. 이 음가가 M에 대한 음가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잘 봐주시고요. 아래쪽에 있는 이 음가가 이제 이 I의 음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A의 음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A의 음가를 가지고 있는 이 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짧은 구절이 끝나서 이렇게 끝나는 표기를 이렇게 각 문자의 독특한 표기로 해줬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아호니리니가 되겠습니다. 아호니니리로 봐주시고요. 아호니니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화니니리인데 여기서는 이제 이 대장경의 표기이고 이 작품의 대장전지의 작품에서는 이렇게 아화니니리로 되어 있습니다. 한자를 비교해서 잘 봐주십시오. 자, 이 아호니니리를 또 실담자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아를 써주시고요. 어, 이 호가 되겠습니다. 계속 써보는 호인데요. 자, 이렇게 하를 써주시면서 단음의 A와 장음의 R을 해주시면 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니가 반복됩니다. 그래서 나를 써주시면서 단음의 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니니를 써주시고 이 마지막으로 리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기본의 라를 써주시면서 단음의 이를 왼쪽 위에서 쭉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아호 니니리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이렇게 이제 이 기본의 아자입니다. 만주 문자와 한자, 몽골 문자, 이 티베 문자의 문자를 잘 봐주시고요. 또 반복되는 호입니다. 이 한자는 화고, 이 몽골 문자, 티베 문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니죠. 어, 니가 이렇게 만주 문자와 한자와 몽골 문자, 이 티베 문자가 써지겠습니다. 그래서 티베 문자는 이제 아래쪽에가 N자의 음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가 이렇게 E의 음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합쳐져서 니가 되겠습니다. 이제 만주 문자, 몽고 문자는 위쪽이 이제 이렇게 점이 있는 이 표기가 독특합니다. 잘 기억해 두시고요. 이렇게 점이 있는 이 표기가 이 N자의 음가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가 이제 E의 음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글자가 결합이 돼서 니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니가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리입니다. 해서 자, 만주 문자로 리, 한자로 리, 몽골 문자, 티베 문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티베 문자는 이제 아래쪽에가 이렇게 라, 이 R의 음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가 E의 음가를 가져서 글자가 결합이 돼서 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주 문자와 몽골 문자는 위쪽입니다. 이렇게 나뭇가지 같은 모양 잘 기억해 두시고요. 만주 문자와 몽골 문자, 이 나뭇가지 같은 모양이 아래의 음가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도 우리가 이제 계속 공부하고 있는 오치천문감에서 많이 보셨을 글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잘 기억해 두시고요. 이 아래쪽에가 이렇게 이의 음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자가 결합이 돼서 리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전체의 이제 문장이 끝났기 때문에 이렇게 끝나는 표시를 이렇게 독특한 표기로 각 문자마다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만주 문자와 이제 몽고 문자가 좀 굉장히 독특하게 이렇게 표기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